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사람의 영광을 구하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처음에 치유사를 할 때 반드시 나아야 된다는 그러한 확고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낫고 안 낫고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한 달밖에 못 산다는 사람이 기도해서 나을 수도 있어요. 낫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나았다고 해서 누가 영광 받습니까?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어, 사역을 가지고 사람이 영광 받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이것은 옳지 않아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을 영광을 구해, 구해왔기 때문에 그들이 기적을 보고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도 없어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곳에서 수많은 기적과 능력을 나타내시지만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보다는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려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사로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영적으로 <clears throat> 질병과 사망에 묶여있는 자들이 복음을 듣고 새롭게 소생하여서 완전한 해방을 누리게 하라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나사로와 같이 영적인 무덤에 갇힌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해서 말씀을 선포해서 그들이 새롭게 소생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활의 능력으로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만 우리는 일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런 상태의 사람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일입니다. 사망의 잠에서 깨어난 영혼들에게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기를 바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우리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영적 권세를 믿고 우리의 완악한 심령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믿음으로 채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할 때 우리는 부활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승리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가운데 모든 사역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죄와 사망 권세에서 고통하는 영혼들에게 부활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